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입니다. 제목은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 주셨사오니 이 시간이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듣는 심령 심령마다 옥토에 이 말씀이 뿌려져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되 길가 같은 심령도, 돌짝밭 같은 심령도, 가시밭 같은 심령도 옥토가 된 심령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도와주시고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종을 세우셨사오니 종이 증거하는 이 말씀이 성령이 함께 역사하시는 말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간절히 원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면 거기에 대해서 부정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시냐고 이렇게 이제 물어보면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그 사랑을 이 세상에 어떠한 방식으로 표현을 하셨느냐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사랑이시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사람이 누구냐면 사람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잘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께서 이제 침례를 받으시고 물 위에서 올라오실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고 하늘에서 소리가 있어서 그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분명히 증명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는데 누구 안에서만 하나님의 사랑, 사랑을 받을 수 있느냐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자들만이 누가 사랑하시느냐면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 밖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 들어와서 예수 안에 그 피의 흔적이, 그 예수의 피가 있고 또 예수의 살을 먹은 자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변하지 않고 하나님이 이름으로 모든 인류가 구원받는 그 사실이 변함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선대에 이르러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도 변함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증거를 해주시는, 해주신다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이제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이제 아버지에게로 돌아갈 기한이 차셨을 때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어떻게 사랑하셨느냐면 끝까지 사랑하셨다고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자기에 속한 그 열한 제자들뿐만 아니라 열한 제자들을 통해서 인류의 복음이 이제 전파되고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사랑이 많으시지만은 사랑하지 못하는 존재가 하나가 있는데 그 존재가 뭐냐면 영적인 존재 천사들을 사랑하셨다는 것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천사가 한번 타락하면 다시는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가 이 땅에서 피 흘려주신 그 피는 누구를 구원하기 위해서 피 흘려주셨느냐면 아브라함의 자손들, 아브라함의 그 자손들을 위해서 피 흘려주신 겁니다. 육체를 입고 있는 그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구원하려 주시려고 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원수가 된 마귀를 갖다가 그 피가 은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아담이 범죄했을 때 그가 육체가 연약해서 불순종해서 그 불순종한 자들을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지금도 우리가 예수 안에 들어와서 불순종하면 그 예수의 피로 죄사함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마귀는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기 때문에 절대로 마귀에게 또 타락한 천사들에게 예수의 피가 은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이 땅에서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또 그로 말미암아 이제 구원, 예수를 그 이제 전도받고 예수를 아는 그 영혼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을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에게 사단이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집어넣었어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 생각을 이제 막 사단이 딱 집어넣으니까 그 생각에 움직이는 바람에 결국은 그 생각이 들어간 예수를 팔려고 그 생각이 들어간 가룟 유다가 결국은 예수를 갖다가 은 삼십에 대제사장들에게 넘기는 그러한 그 일이 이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가룟 유다는 예수의 제자가, 제자이지만은 결국은 은 삼십에 예수를 팔아넘기고 자기가 스스로 목매달아서 죽인 사건이 성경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자기의 생각을 관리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뭐냐면 내가 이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 의해서 이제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는 것을 제자들에게 이야기했을 때 거기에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절대로 그런 일이 이제 생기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고 베드로를 분명히 꾸짖으셨어요. 너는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다고 분명히 선을 그으셨습니다. 우리가 그 사단이 언제든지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집어넣듯이 우리에게 부정적인 생각을 집어넣을 수 있어요. 그 생각을 딱 집어넣, 집어넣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간하는 거예요. 쐐기를 박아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생각의 결과가 뭐냐면 재앙이라고 예레미야에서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를 잘 믿던 사람이 어느 사이에 주일 예배에 빠지고 이제 세상으로 돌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분명히 사단이 거기에다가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집어넣듯이 생각을 딱 집어넣으니까 결국은 예수를 잘 믿던 사람도 세상으로 돌아가고 이제 예수를 믿지 않고 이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경우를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잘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생각이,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왔을 때 바로 돌아서서 내가 예수의 보혈을 믿는다고, 내가 예수의 보혈을 믿는다고 그 악한 생각을 갖다 주는 더럽고 저주받은 그 영적인 존재들, 귀신들이 떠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면서 물리치지 않으면 그 생각이 딱 들어와서 그 고착화되면 결국은 믿음에서 떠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성경이 잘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후일에 어떠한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는 것을 볼 수 있다고 성경이 분명히 경고하시고 있습니다. 데마라는 사람이 있어요. 데마라는 사람은 이제 누가하고도 복음을 같이 증거하고 디모데나 이런 사람들, 사도 바울하고 복음을 같이 증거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데마는 그가 세상을 사랑해서 데살로니가로 이제 떠났고 이렇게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잘 믿는 사람도 세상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우리가 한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내세의 능력의 말씀을 우리가 체험하고 세상으로 돌아가면 다시는 회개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게 성경이 우리에게 경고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정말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이냐, 진리로 마귀를 대적하는 사람이 신앙생활을 정말 잘하는 사람이에요. 영적인 존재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만 역사하시는 게 아니라 유혹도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내가 예수를 믿기 싫어하고 주일날 교회 가는 게 부담스럽고 성경 읽는 게 부담스럽고 새벽 기도하는 게 부담스러우면 그걸 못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미혹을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려고 그러면 더 잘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정말 사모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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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을 더 알기를 사모하고 새벽 기도하기를 사모하고 내가 만나는 영혼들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생명을 나눠주기를 사모하는 자들, 정말 그렇게 사모하는 자들에게 하나님도 그렇게 함께 역사하신다는 것을 잘 아시고, 우리가 신앙생활 하기 싫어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더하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걸 못하게 하신다는 것도 우리가 잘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귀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을 질투해서 어떻게 하면 마귀가 신앙생활을 못하게 우리를 방해하는데 어떻게 그것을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느냐.
마귀가 우리 신앙생활 하는데 방해하는 것을 어떻게 우리가 정말 이길 수 있느냐? 그것은 진리로 마귀를 대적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진리요, 예수 그리스도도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시고 성령도 진리의 성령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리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마귀를 대적하고 우리가 영적 생활, 이 세상이 끝나는 그 영, 그 끝나는 육체가 끝나는 그 시간까지 우리의 영혼을 진리로 여러분들이 보호해서 마귀로부터 완전히 정말 가룟 유다가 마귀가 사단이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집어넣듯이 그 집어넣지 못하도록 진리의 성령으로 정말 여러분들의 영적 생활 잘 하시도록, 여러분들이 영적 생활 잘 하실 수 있도록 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영적 생활이고 우리의 신앙생활은 영적인 전쟁인데 누구로 말미암아 영적인 전쟁에 승리할 수 있느냐면 진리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적인 그 승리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아셔서 일평생 진리로 정말 마귀를 대적하여 영적인 생활 승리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정말 영적 생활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이 진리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진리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적 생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도와주시고 함께 역사하여 주셔서 마귀가 우리에게 생각을 갖다 줄 때 정말 그 생각을 물리칠 수 있도록 늘 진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우리가 영분별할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도와주시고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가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건강하게 도와주시고 예수가 주리심으로 우리가 부유하게 도와주시고 예수가 징계받으심으로 우리가 심령이 편하게 도와주시고 예수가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영혼도 육체도 생각도 거룩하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일평생 영혼도 잘되고 육체도 강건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